안녕하세요, 보람입니다. 오늘 제가 할 리뷰는요, 지베르니 밀착 쉬폰 쿠션이고요. 1호 제품이에요. 제가 뷰티포인트로 30,000원을 받았는데 이 제품이 28,800원이에요. 너무 꿀템한 것 같아요. 리필하고 본품이 같이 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본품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리필까지 1+1 느낌? 그런 느낌으로 좀 있어서 하나로 따지게 되면은 한 15,000원 정도? 그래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고 이게 좀 얇게 나와서 파우치에 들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발라볼게요. 얼굴을 먼저 한번 지워볼게요. 이제 비교해보려고 오른쪽 화장을 제가 지웠어요. 여기 좀 붉은기가 좀 있죠? 제가 한번 이걸 덧발라볼게요. 이게 쉬폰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퍼프 모양이 루비셀 원단이라고 기존에 있던 쿠션 퍼프랑 다르게 좀 부드럽게 나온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림성이 좋다고 들었는데 만져보니까 좀 많이 부드럽고 부드럽게 잘 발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요. 테이프를 개봉을 해봤는데 이렇게 겉에 나와 있는 제품이 아니고 손으로 눌러져서 이렇게 조금씩 저희가 이게 스며들게 해가지고 발라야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퍼프라든지 파우더 솜 같은 거를 제가 자주 바꾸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오염이 덜 될 것 같아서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발라볼게요. 이 왼쪽은 홍샷 파운데이션 바른 거고요. 지금 이거는 지베르니 밀착 쉬폰 쿠션을 바른 건데 아까 홍샷도 제가 커버력이 좋아서 마음에 든다고 했는데 이 제품은 광채 쿠션이라고 해서 그런지 아까 홍샷보다도 좀 물광처럼 이렇게 나오는 게 더 화사해 보이고 피부가 더 화사해 보이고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커버력도 <laughs> 이게 더 좋은데요? 예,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홍샷을 좀 많이 사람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있었는데 <laughs> 오늘부로 바뀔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좋은데요? 제가 여기는 아까 홍샷 파운데이션으로 홍진영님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laughs> 홍샷으로 바른 부분이고요. 여기는 지베르니 이 제품, 밀착 쉬폰 쿠션 이 제품을 발라봤는데 한눈에 보기에도 겨울철에 바르기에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지베르니 이 제품이 더 좋은 것 같고, 홍샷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이건 약간 유분감이 있으니까 여름에 좀 바르는 걸로 하고 전 당분간 <laughs> 이걸로 사용하겠습니다. 수분감이 너무 많아서 화사해 보이고 피부가 되게 매끈해 보이고 너무너무 좋아요.
커버력도 있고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네, 커버를 제가 좀 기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기미가 여기는 살짝 조금 그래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전 두껍게 바르는 걸 싫어해서 따로 컨실러나 이런 거는 덧바르지 않는 편인데 이 정도 전 되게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laughs> 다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너무너무 <laughs> 마음에 듭니다. 이거 너무 뷰티 포인트로 너무 득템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거 추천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기미나 주근깨 있는데 두껍게 바르는 거 싫어하시고 좀 화장하는 거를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하나로도 충분히 피부 표현이 밝고 이렇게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네, 리뷰 모두 마쳐봤는데요. 지금 화면으로 보시다시피 이쪽이랑 이쪽이랑 많이 다르죠? 여기는 제가 평소에 되게 애용하고 있었던, 애정했던 제품 홍샷을 바른 부분이고요. 여기는 오늘 리뷰한 제품 지베르니 밀착 쿠션을 발라봤는데 저 오늘부로 갈아타야겠습니다. <laughs> 홍진영님한테는 미안하지만 저는 오늘부터 지베르니 제품을 이용하는 걸로 할게요. 커버력도 너무너무 좋고 광채가 나다 보니까 화사해 보이고 수분감도 있어서 겨울철에 바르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득템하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저 스폰 받은 건 아니시죠?
아닙니다. <laughs> 영수증도 보여드릴 수 있고 제가 저번에 한복을 입고 뛰어다닌 결과 3만원을 뷰티포인트를 받았는데 그걸로 이거를 이렇게 받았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한번 이용해보세요. 오늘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근데 진짜 좋네요.
진짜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보기에도, 네, 확실히 달라 보여요.
아, 네. 네, 여기 너무 이게 다른데, 여기는 좀 건조해 보이는데 여기는 좀 그렇죠.
네, 카메라 보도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한눈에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네요. 나는 거 처음 보네.